여러분들 오랫동안 기다려온 클래시로의 영상이죠? 하, 도전자 달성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여기 두 명이, 상대방 두 명이 탈주했어요. 상대방 두 명 탈주했지만, 아이고, 아 얘네들 나가고, 이게 탈주해서 가지고 어쩔 수 없고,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되게 레전드, 이거 되게 레전드, 이건 이거 되게 레전드야 이건. 한번 보세요. 자, 제가 princess 앞에다 넣었었어요.
Let's go.
아, 정말 이게 정말 좋은 거예요. 아침에 딱 아침에 삼천구백육십 점 그때 된 거예요. 와! 정확히 타이밍이었죠? 다행히도 상대방이 고블린 레벨이 낮아서 이제 엘바로 왔고, 이제 아이스, 아이스 스피릿, 파이어 스피릿으로 이제 제 고블린을 막으려고 했지만 실패. 못 막죠. 자, 이쪽에서 해골군도 설치해놨죠. 자, 저는 princess를 깔았습니다. Princess를 깔았고, 이제 상대방이 이제 fireball로, 아니 볼로로 이제 princess 제거하려고 하겠죠. 저는 그때를 기다렸어요.
Bullseye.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이 무덤을 꺼내더라고요. 어이씨, 그래서 빨리 막았어요. 빨리 빨리 막았어요. 그 다트 고블린이랑 고블린이랑 다트 고블린으로 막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블린 통으로 또 갔죠. Fireball을 날리면 안, 될, 안 됐을 텐데. 오케이. 좋았어요. 정말 좋았어요. <laughs> 야, 진짜 도전자이. 와.
Let's go.
Princess가 네, 이게 아침에 했던 경기예요. 제가 아침 시간에 했던 경기. 저는 이거 기사를 먹었고, 이제 이제 틈, 틈을 틈을 열정이 아니라 이때를 누른 거죠. 지금이다. 지금 한장. 그때를 누른 거죠. 이때를 누른 거죠. 저는 이제 이렇게 너무나도 편한데 상대방이 fireball을 던지고, 그리고 이제 이제 상대방을 이용해서, 자, 괜찮고, 이제 이제, 이제 또 고블린 통을 날렸고, 야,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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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날렸고, 이제 통나무를 또 날렸는데 이제 제가 정확히 날렸고, 저쪽에서 이제 어, 기사를 막았어요. 막았는데 너무 너무 어 이제 팀애들을 끌어냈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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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난 상황이에요. 너무 너무 어. 엔터스를 앞쪽에 넣고 그다음에 고블린통을 여기다 놓고 어휴 기사 기사 기사를 끝냈죠. 그 다음에 기사를 기사 다음에 이제 이제 고블린 갱을 꺼놓고 죽을까봐 그래서 또 막았어야 하는데 이게 너무나도 힘드니까 어 큰일 난다, 빨리 큰일 난다, 큰일 난다. 그리고 이제 고블린통 날리고 고블린통 날리고 고블린통 날리고 고블린통 날리고 통나무 기사라면 이제 그 어 이제 그거 막은 거죠. 어, 어. 너무나도 다행인 거예요. Fireball shot 하면서 고블린이 짜 이렇게 이겼죠. <laughs> 지었어. 다음 경기 보도록 하죠. 이 대 이 빼고 요 덱. 자, 또 이 덱으로 네, 이 덱을 또 이겼답니다. <laughs> 아, 정말 진짜 제가 기블린 덱을 많이 사용해봤는데 어, 좀 좋았어요. 근데 골렘 덱이 안 나와줬는데 매번 끝내려고 하다가 제가 프린세스를 끝내고 제가 중마를 제거하려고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어떡하지? 이렇게 해서 토네이도를 잠시 끌어모았어요. 토네이도를 잠시 끌어모았고 이제 인디를 없애고 그다음에 이제 고블린통을 날렸죠. 감전을 없앴지만 단 이건 몰랐다는 거예요. 그 데미지가 많이 당해서 가지고 상대방이 좀 화났어요. 맞죠? 자, 지금 너무나도 당황스러워서 와우 데미지 많이 받는다. 아, 데미지 너무 많이 받아서, 받아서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하지만 다행히 체력은 다행히도 너무 다행입니다. 그래서 또 호그, 호그라이더 달리려고 여기로 올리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다트고블린과 토네이도로 때리기 전에 저는 princess를 앞장에 끊어놨어요. 아니, 앞장이래. Princess 맞나? 일단 모르겠고, 예. 어제였던 건데. 도전자 아이, 도전자 첫 번째 리그, 첫 번째 리그를 달성해서 너무, 너무 좋아요, 솔직히. 이게 솔직히 처음이었던 게 너무나도 좋았던 거죠. 이제 fireball을 주고, 그다음에 이제 통나무를 들어가고, 통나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골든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기사로 맞고, fireball을 알려고 했는데, 솔직히 기사가 완, 기사가 완전히 좋아요. 현재 기사의 레벨이 십일 레벨이어서, 어, 깡패 레벨? 솔직히 깡패 레벨이 아니긴 한데, 무과금이에요, 여러분들. 현질러는 아닙니다. 현질러는 그, 제 본계정에서는 했지만, 이 계정에서는 못했어요. 어쨌든. 자, 그 다음에, 이제, fireball. Headshot! 상대방이 빡치면서 나갔죠. 아, 이거 안 해! 나 이거 안 해! 이러면서. 아, 좋았네요. 정말 좋았어요. 정말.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그리고 꼭 댓글 자세한 내용만. 아, 난 너무나도 좋다. 좀 자괴감이 되긴 하긴, 하겠지만 가까이 되면 좀 극혐이 될 것 같긴 하네요. 절대로 가까이 돼서는 안 된다.